어따. 아이고, 드디어 마술 하나, 씨. 아이고. 드디어 마술을 하는구만. 어렵다, 어려워, 마수, 씨. 아, 새끼. 겨우 마수했네, 마수. 아, 마수하기 힘드네, 이거 진짜. 아유, 아유.
살짝.
아이고. 아이씨, 습에 아무리 던져도 안 나오고 웜 던지니까 바로 무네, 여기선. <laughs> 형, 거기 낚싯대. 아이고, 한 마리 잡았다, 한 마리. 에이, 겨우 한 마리 잡았다.
일단 저기 치골로 다시 오게.
예, 예. 한 마리. 어이구, 산란공이. 그래도 겨우 마수했습니다. 얘는 따뜻하네, 배스는. 고마워. 너 덕분에 살았다. Thank you. 아유, 아유.